안녕하세요, 투투TV의 이현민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제 베트남 부동산에 대해서 요즘 상담 <laughs> 건수가 진짜 많은데요. 오늘 오전에도 벌써 3건 상담을 하고 이렇게 한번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자, 베트남 부동산 이제 투자를 할 때 많이들 질문하신 내용들이 있고, 이러한 부분에서 궁금하신 부분을 또 제 개인적인 견해와 그리고 실제로 투자하셨던 분들의 한번 사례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어떤 내용이냐? 자, 호치민의 집 가격을 알아보신 분들은 혹시 호치민 가격을 이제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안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평균적인 가격으로 한국인이 제일 많이 거주하고 투자 제일 많이 하는 곳이 2군이랑 7군이잖아요. 평균적으로 투룸의 경우에는 약 2억 5천에서 3억 정도, 그리고 3룸의 경우에는 3억 이상 약 4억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데, 그 가격이면 한국에서도 살 수 있는 금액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한국에서 살 수 있는 금액인데, 그렇다면 과연 왜 이 베트남에다가 그 큰 자금을 가지고 부동산을 구입을 하려고 하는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자, 일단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이유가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는요, 사실 이제 우리나라도 보면요, 제가 살던, 예전에 제가 살던 곳은 인천의 송도입니다. 송도. 그래서 송도가 개발하기 전부터 이제 갑자기 송도가 신도시가 되면서 강하게 아파트 가격이 올랐던 부분들을 이제 보고 자란 세대이기 때문에, 사실 그때는 제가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투자를 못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부분이 있었고요. 이제 부동산 일을 하면서 중국 쪽에서 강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또 우리나라 이런 건설 붐처럼 이때 이제 뭐 상해나 북경에서 아파트 가격으로 일단 좀 재미를 보신 분들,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저는 못 해봤기 때문에 베트남은 이게 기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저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베트남이 이러한 기대치만으로 투자를 할 만한 게 맞냐, 혹시 거품이 아니냐 이런 생각 들 텐데요. 제가 베트남에 일단은 제가 직접 지금은 살고 있잖아요. 추가적으로 뭐 어떻게 보면 베트남 사람들이 아파트를 사거나 이러한 것들, 그리고 계속 인구 유입이나 베트남에 제가 아직은 뭐 짧은 거주 기간이지만 이렇게 계속 발전하는 거를 봤었을 때는요, 그리고 많은 상가들의 회사들이 입점하는 걸 보면서 느꼈을 때는 충분히 베트남이라는 나라는 더 성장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리고 혹시라도 IMF가 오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이 호치민이라는 내 지역 자체가 뭐 베트남의 이제 하노이도 있겠지만은 제가 있는 호치민의 경우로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호치민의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 뭐 부산처럼 어떻게 보면 수도는 아니지만은 경제 특구로서 엄청나게 큰 도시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방에서 인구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바이어들, 해외 바이어들이랑 이제 베트남이 계속 전 세계적으로 이목을 받으면서 많은 기업들이 또 들어오고 있는 부분도 사실이죠. 그리고 국내에 이제 교민들 자체도 어떻게 보면 점점 더 늘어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국내에서 이제 오시는 분들 있죠. 그래서 2025년도에는 약 50만 명이 될 거라는데, 현재 지금 호치민뿐만 아니라 이제 베트남 전체 교민 수가 약 20만 명이라고 얘기하는데 거의 2배가 넘는 숫자가 향후 3, 4년 안에 이렇게 늘어난다는 얘기는 장난 아니게 베트남이 커가고 있는 모습이 좀 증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공실인 아파트들이 있죠. 막 프로젝트들이 막 대단지가 생기면서 이제 공실인 아파트들도 빠르게 또 입주를 하고 있어요. 그런 걸 보면서 저는 어떻게 보면 확신을 갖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뭐 중국도 분명히 이렇게 건설 경기 거품도 있었긴 하겠지만은 사실 거품이 있을 수는 있어요. 거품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우리나라처럼 IMF까지 이렇게 올까라는 저는 반대로 또 의문을 또 제기를 해봅니다, 항상. 그래서 일단은 제 개인적인 견해는 충분히 내가 이러한 아파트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으면서 아파트가 이제 가격으로 약간 시세 차익으로서 이제 성공했던 분들을 저는 어린 세대였기 때문에 못 봤었던 거를 이제는 내가 성인으로서 내가 한번 겪어보고 싶기 때문에 하는 부분이 저한테는 첫 번째로 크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사실 이제 베트남에 거주하다 보니까 사실 해외에 대한 리스크 있죠. 해외에 거주하면서 사실 뭐 우리나라에서 이제 아이템을 찾기보다는 해외 쪽으로 약간 눈이 넓혀진 거죠. 어떻게 보면 보는 시각이 넓어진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베트남인 나라에서 제가 향후 또 어느 나라로 갈지 모르겠지만, 또는 베트남에 있다가 한국으로 귀국할지 모르겠지만, 이 베트남이란 나라는 내가 조금 마음으로서 그리고 정으로서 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이제 향후 뭐 20, 30년 되지만 은퇴를 하더라도 항상 여기에 뭔가 거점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니면 내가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정착을 해서 산다라고 했었을 때는 월세를 내면서 렌트비를 내면서 살기보다는 내 집에서 거주하고 싶은 마음이 누구나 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자하려는 목적은 이 두 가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상담을 진행을 하시는데, 그분들이 이제 사려는 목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저한테 표현은 안 했지만 상담을 통해서 제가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어떤 분들이 여기에 베트남에 이렇게 투자를 하고 싶은지, 과연 한국에도 투자할 수 있는 이 자금이 왜 베트남에 투자하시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상담했던 제 느낌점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제가 두 번째 때에 제 견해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언젠가는 내가 나중에 은퇴하고 나서는 베트남이란 나라에서 살면서, 왜냐, 교민이 이제 잘 이루어져 있고 한인촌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해외로 이주를 했었을 때 좀 적응하기가 쉬운 나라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은퇴 이후에는 어쨌든 베트남에 건너가서 살려고요. 또는 내가 언제든 사업을 베트남에서 하려고 하기 때문에 먼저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자, 사실 베트남인 나라에서 뭐 현찰로만 대출 없이 이 정도 산다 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저소득층보다는 중산층 이상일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아파트 구매를 할 때 보면은 뭐 저도 그렇겠지만은 분명히 담보대출을 이용을 해서 이제 또 구매를 하긴 하지만 여기에 현금만으로 이 정도 살 정도면 사실 조금 여유는 있으신 분들이죠. 그래서 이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보면은 이제 한국에는 많은 다주택 가구나 이제 다가구 주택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세금 문제나 이런 분들이 좀 복잡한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베트남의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의 시세 차익 자체가 뭐 프리미엄이 붙는 거 있어. 그래서 저에 대한 첫 번째 견해 있죠. 그래서 사실 한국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있기 때문에 이게 프리미엄이 붙는다 하더라도 뭐 아주 역세권이나 단기성인 이러한 재료거리들은 있지만, 네, 뭐 전반적으로 뭐 계속 올라갈 거다, 뭐 2배, 3배씩 뛸 거다 이런 건 없잖아요. 그렇지만 지금 베트남의 경우에는 불과 2, 3년 전만 하더라도 지금의 이제 뭐 스퀘어 미터 가격보다 한 2배씩 이렇게 뛰었던 경험들이 있는 것을 최근 들어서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여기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 거는 꼭 2배가 아니라 하더라도 월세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진 않습니다. 베트남이 사실 조금 높기는 해요. 왜냐? 보증금 자체가 한국하고는 다르죠. 뭐 deposit 자체가 2개월이나 3개월치만 이제 deposit을 하면은 이제 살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월세, 렌트비의 경우에 약간 높기 때문에 그 대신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걸 또 환차익이나 이런 걸로 봤었을 때는 기본적으로 뭐 월세는 뭐 아파트를 구매했었을 때 임대소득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아파트를 가지고 있었을 때 이런 시세 차익들까지도 생각을 했을 때는 충분히 한국보다 베트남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하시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베트남 호치민 말고 주변에도 사실 아파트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저한테 상담 문의 오신 분들은 거의 호치민 위주로 많이 보시고요. 그 대신 이제 생각보다 호치민이 가격이 높다라 했을 때는 이제 외곽을 보시는 경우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저도 외곽을 그렇게 강하게 추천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대형 건설사 건을 위주로 약간 물건을 상품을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외곽 쪽의 경우에는 약간 이제 뭐 큰 회사들보다는 뭐 중소 건설사라든지 또는 이제 우리가 처음 들어본 또는 프로젝트가 처음 시행되는 건설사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조금 더 저렴하게 들어갈 수는 있는 건 있겠지만은 항상 안정성이라는 게 해외에 대한 투자를 했을 때는 리스크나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준비를 하시고 또 걱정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저는 호치민 걸 좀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향후 뭐 호치민이 이제 프로젝트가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인접 위성도시들이 이제 조금 개발이 된다 했을 때는 그때는 저도 이제 이렇게 상담 오신 분들께 적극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외국인들이 좀 선호하는 아파트를 위주로 상담을 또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런 아파트에 투자하는 게 어떻게 보면 내가 물건을 샀으면은 분명히 팔 사람이 있어야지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세 차익이라든지 이런 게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많이 왜 베트남에다가 부동산 투자를 하는지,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과연 어떤 목적을 가지고 또는 어떤 의도로 하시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거의 제가 생각하는 견해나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또는 고객분들이 상담하셨을 때 그러한 생각이나 똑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아주 단순한 거라도 어렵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왜 투자를 할까, 그리고 내가 과연 여기다 투자를 할까, 이런 의구심이 들 때 있으면은 그런 부분들을 좀 간단하게 접근하시거나 아니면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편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게 제가 저한테 상담받았던 모든 분들의 입장에 대한 견해를 이렇게 답변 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약간 대부분 비슷한 부분들을 가지고 또 상담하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서 많이 궁금하셨던 부분들 답변 드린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았다라면요, 항상 제가 하는 게 있죠. 바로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우리 앞으로 1000명 얼마 안 남았는데 1000명 되면 이제 베트남 주식에 대해서도 실시간 상담 서비스 오픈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